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와 소유를 왜 주신다 그랬어요? 교회를 올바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 예수의 몸으로 올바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예수의 몸으로 올바로 세워진다라는 게 뭐예요? 예수처럼 하나님 앞에 죽기까지 자기 걸 다 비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게 교회가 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사와 소유는 여러분이 갖고 여러분을 살찌우라고 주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그게 막혀버리면 동맥경화가 되는 거예요. 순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4장 7절 보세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왜 줬다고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라고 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의 선물을 받은 이들이 그걸 풀어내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곳이지, 어떤 것을 내가 반드시 가서 얻어내겠다라고 혈안이 된 이들이 모여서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걸 찾아내는, 그리고 나를 감동시켜줘야 되고 나를 항상 감격시켜줘야 되고 나를 존경해주고 나를 우대해주는 그러한 것들을 바라는 이들이 모인 것을 교회라고 하지 않는다니까요. 다시 한번요. 교회는 여러분의 것을 풀어내려오는 거지 무슨 여러분이 뭘 얻어내기 위해 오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어떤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면 뭐 국밥 한 그릇 얻어먹는 거 이외에 얻는 게 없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집에서 인터넷으로 그냥 설교나 듣지 뭐하러 교회에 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교회의 본질이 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뭔가를 얻어먹으러 오는 게 아니에요. 말씀, 그게 말씀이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이기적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 나는 내가 필요한 거, 내가 얻어먹을 것만 쏙쏙 빼먹고 내가 할 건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교회는, 성도는 이 local church에 모여서 자기 것을 비워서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 살아나는가를 서로서로 시금석이 되어주면서 경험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얌체같이 나는 인터넷으로 설교를 매주 20번씩 들어. 그러면 됐지 뭐. 아니요. 그 사람의 자라남은 더딜 수밖에 없어요. 교회는 교제가 있는 곳이라니까요. 코이노니아가 있는 곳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 나라의 그 천상의 교회 그리고 이 지상의 local church 어떤 연관이 있는지 잘 아시겠죠? 여러분 여기서 그 천상의 교회의 그 본 모습으로 잘 지어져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캘빈이 교회를 신자의 어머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어머니가 있는 가정, 교회에서는 자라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잘 자라셔야 돼요. 야, 교회 같은 맨날 쌈박질만 하고 이 local church의 불완전함이 여러분의 성화에 기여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천국은, 완성된 천국은 하나님 나라 가서 사시게 될 거예요. 여기서는 여러분이 여러분 것을 털어서 천국을 이루어내는 자로 노력하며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언제까지? 피 흘리기까지. 성경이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고 있단 말입니다.